눈썹하거상술과 절개상안검 둘 중에 어떤 것이 더 마음에 들고 좋은 결과가 나올까? 오늘 제가 이 자리에서 확실하게 어, 한번 해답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플래너성형외과 이승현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음, 많은 분들이 이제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 짜장면과 짬뽕 고민하듯이 과연 내 눈에는 눈썹하거상술과 절개상안검 둘 중에 어떤 것이 더 마음에 들고 좋은 결과가 나올까, 어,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오늘 제가 이 자리에서 확실하게 어, 한번 해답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눈썹하거상술은 눈썹 밑에서 처진 피부를 잘라내고 처진 피부를 위로 끌어당겨주는 어떤 그런 수술 방법이고요. 어, 경우에 따라서 이제 쌍꺼풀을 만들어주는데, 보통은 이제 처진 피부를 위에서 다 걷어냈기 때문에 어, 쌍꺼풀은 저희가 자연유착식으로 좀 찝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절개 상안검은 음, 우리 절개 쌍꺼풀 하듯이 어, 눈꺼풀에 이제 쌍꺼풀 라인대로 절개가 들어가서 처진 피부를 직접 눈꺼풀에서 잘라내고 어, 절개 쌍꺼풀로 쌍꺼풀을 만들어 드린 다음에 다시 봉합을 해드리는 어떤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둘 다 사실 많이 하는 방법이고요. 뭐 어떤 것이 좋다, 어떤 것이 나쁘다 이렇게 나누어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어떤 눈 상태, 가지고 있는 나의 눈의 상태라든지 골격의 상태에 따라서 둘 중에 적합한 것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눈썹하거상술을 좀 추천드리고 싶은 분은 어, 일단은 좀 자연스러운 쌍꺼풀을 원하는 분들이에요. 이런 분들은 어, 우리가 절개 쌍꺼풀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쌍꺼풀이 조금은 진하기 때문에 조금 덜 자연스러운 느낌이 들죠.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걸 원하는 분들은 처진 거를 위에서 잘라내서 당겨주고 쌍꺼풀을 자연유착식으로 고정을 해주면 어, 굉장히 자연스러운 어떤 그런 쌍꺼풀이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어, 우리 눈꺼풀 뒤쪽, 눈 뒤쪽이 좀 많이 처진 분들, 이런 분들은 제가 눈썹하거상술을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이 우리가 눈썹은 눈보다 더 길게 길게 있기 때문에 어, 뒤쪽 처진 부위까지 이 눈썹의 길이가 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눈썹 밑에서 처진 피부를 충분히 잘라내 주게 되면은 뒤쪽 처진 피부도 충분히 저희가 올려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눈썹하거상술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음, 이 눈썹이랑 눈 사이의 거리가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있으신 분들이 이제 눈썹하거상술을 할 수가 있어요. 너무 눈썹과 눈 사이가 좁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눈썹하거상술을 하게 되면은 조금 더 좁아질 수 있어서 어, 만족스럽지 않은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절개상안검을 좀 추천드리는 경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음, 나는 눈썹 숱도 별로 없고 눈썹을 굳이 건드리고 싶지가 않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어, 당연히 이제 절개, 눈꺼풀에서 피부를 잘라내는 절개상안검이 어, 맞고 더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로는 눈두덩이가 굉장히 지방이 많다거나 아니면 눈뜨는 힘이 약해서 눈매 교정이 좀 같이 들어가야 될 경우, 이런 경우는 눈썹하거상술로는 어, 충분히 그거를 해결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 눈꺼풀 어, 상안검을 해서 어, 지방도 좀 제거해주고, 눈 뜨는 것이 약한 분들은 이제 눈매 교정을 해서 눈 뜨는 힘을 좀 보강을 해주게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어, 여기 눈두덩이가 좀 꺼진 분들이 있으세요. 여기 눈썹 아래 눈두덩이가 좀 꺼진 분들, 세월이 흐르면 누구나 그쪽 지방이 빠지기 때문에 어, 눈꺼풀이 좀 꺼지게 되는데, 이 꺼짐이 좀 많은 분들은 저희가 이제 지방을 좀 넣어서 그 꺼진 것도 저희가 메꿔드리게 됩니다. 그런데 어, 눈썹하거상술은 이제 그 부위를 절개를 하기 때문에 지방을 넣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어, 이 눈두덩이가 많이 꺼진 분들, 지방을 좀 넣어야 하는 분들은 절개 상안검을 해서 어, 쌍꺼풀 만들고, 그 다음에 지방을 어, 거기다 넣어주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네, 어, 지금까지 어, 눈썹하거상술, 그 다음에 절개상안검이 적합한 어떤 세 가지 대표적인 사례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려봤어요. 어, 근데 이제 뭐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또 다 이렇게 있기 때문에 좀 아직까지도 좀 어떤 것이 더 맞을지 좀 고민이신 분들은 언제든지 병원에 오셔서 한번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플래너성형외과 이승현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